인스타도 안 되고 블로그도 안 되고 이 카페 안에 배신자가 있다. 이게 내 결론이야. 안녕하세요. 경기도 용인에서 카페 하는 오빠 카오빠입니다. 매출을 더블로 가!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사람편입니다. 사람편. 사람이 이 매출을 또 두 배로 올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카페는 뭐죠? 카페는 사람이 사람을 상대하는 곳이죠. 그러면 무엇을 매개체로? 커피나 디저트를 매개체로 하는 것이죠. 그러면 이거를 한 단어로 쪼개면 뭘까요? 서비스죠. 카페는 서비스직이에요. 그러면 서비스에 대해서는 뭐가 있을까요? 쿠폰 도장을 찍어줄 수도 있고, 혹은 쿠키나 빵 등을 덤으로 더 줄 수도 있고, 또 음료를 size up 해서 드릴 수도 있고, 또 손님을 기억하는 서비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인사와 밝은 미소죠. 그러면 제가 여기서 두 가지의 사람을 연기를 해볼게요. 인사를 드릴 건데 편의상 고개는 숙이지 않고 그냥 얼굴 표정만 한번 봐주세요. 누구나 웃으면서 당연히 얘기하죠. 서비스직이니까. 그런데 첫 번째 사람, 자, 안녕하세요. 그리고 두 번째, 안녕하세요. 이건 제 친구가 저한테 얘기를 해준 건데 이 두 개가 인사를 할 때 다르다는 거죠, 손님들이 듣기에. 근데 저 역시 그거에 대해서 공감을 했습니다. 첫 번째 유형 같은 경우는 똑같이 웃음을 보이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웃어요. 그렇지만 두 번째는 좀 다른 밝은 미소, 그리고 톤이 높고 좀 더 up된 기분이 들죠. 그 차이인 거예요. 여러분들이 앞서서 말씀드린 광고나 마케팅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. 제가 처음에 배신자라고 말한 거는 카페 여러분들 사장님들입니다. 사장님들이 배신자예요. 앞에 모든 광고, 내 음료, 내 디저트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손님이 왔을 때 조금 처져 있는 모습을 보이거나, 그러신 분들은 별로 없겠지만 손님들이 오셨을 때 좀 불친절하시거나 서비스가 별로인 것들, 이렇게 이제 각인이 되면 손님들은 그 매장에는 절대 오지 않죠. 왜냐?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돈을 사용한다고 가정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힘들게 번 돈, 그 가치에 맞게 합당한 대우를 받고 서비스를 받고 이런 걸 기대를 하잖아요. 그런데 불친절하거나 맛이 없거나 그런 서비스, 여러분들도 싫죠. 여러분들 카페 오시는 그 손님들도 당연히 싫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서비스 마인드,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또 여기서 그럴 수 있죠. 야, 너 당연한 걸 너무 거창하게 설명하는 거 아니야? 네, 맞습니다. 이게 당연하지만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. 왜? 카페 사장님들은 거의 매일같이 출근을 해요. 사람이 매일같이 출근을 하고 매일 일하다 보면 어느 하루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어느 하루 뭐가 컨디션이 안 좋을 수 있죠. 그럴 때 얼굴에서 티가 납니다. 그조차도 손님들에게 티를 내서는 안 되겠죠. 이번 영상의 결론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
여러분 매장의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손님들에게 밝은 미소로 친절하게 서비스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게 어떠한 광고나 인테리어, 음식의 맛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 꾸!